이 두 경계값을 기준으로 해서 범위가 몇 개 생겨? 하나, 둘, 세 개지. 그죠? 그래서 범위를 세 가지로 나눈다는 걸 이해하세요. 무조건. 만약에 절대값 기호가 하나, 둘, 세 개 있으면 몇 개 생길까? 범위가 네 개. 그죠? 어. 열 개면 열한 개. 오십 개면 오십일 개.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리고 범위를 나눌 때 여기 등호 있지, 등호. 등호. 등호는 모두 약속했어. X가 큰 쪽에 등호 붙여줘요. 다. 보이지? 여기 이렇게. 약속이야. 알았지? 약속이니까 지켜줘. 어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? 범위를 나눈 이유가 왜야? 왜 범위를 나눠? 이거 절대값 기호 풀어주려고 그런 거잖아. 그럼 보세요. X가 이보다 커 나왔을 때는 이거 플러스야, 마이너스야? 이 범위에 있는 수 아무거나 집어넣어 보면 돼. 어떻게 돼? 양수죠. 이것도 양수지. 그때는 이 방정식이 그냥 풀리는 거야. 됐어? 돼요? 이제 풀면 돼. 자, 풀면 얼마입니까? 삼 엑스가 얼마야? 사가 되니까 x가 얼마 나와? 삼분의 사가 되죠? 이거 답 될까요? 안 됩니다. 왜 안 될까? 이 범위를 만족하지 못하죠. 그것까지 확인해줘야 돼. 이렇게. <laughs> 그 다음 두 번째. 두 번째. 이때 뭐 이 범위에서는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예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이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삼. 그래서 x는 얼마가 나오냐? 영이 나옵니다. 이거는 범위를 만족하죠. 그 다음에 세 번째, x가 요 범위일 때는 둘 다 마이너스가 되지? 그러니까 결국 이때는 다 앞에 마이너스가 붙여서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삼 엑스가 마이너스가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맞냐? 이렇게 나올 거야. 그죠? 이것도 범위 만족하지? 그러니까 이 경우는 방정식의 해가 두 개입니다. 실제 얘는요, 함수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은 얘는 지금 요, 요 일차 함수, 나중에 수학해서 할 거예요. 요 일차 함수는 기본적으로 지금 얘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일 때 얼마야? 요거 대입하면 이분의 오인가? 이렇게 되고, 그 다음 x가 이일 때, 이일 때는 값이 얼마냐? 이일 때 오지? 그래서 얘가 요렇게 되는 요, 이런 모양의 그래프예요. 이거랑 y equal 삼, y equal 삼이 지금 어디냐? 어디쯤 있다고 했을 때, 이거 이 교점의 x좌표가 이거 두 개야. 이거를 수학해서 한다고. 이걸 쉽게 해야 돼. 그래야 실력이 이제 기본기가 탄탄해지는 겁니다. 알겠어? 어, 아예 그냥 외워놔, 그냥. 이렇게 푸는 걸. 이해됐어요? 됐으면 이거 풀어봐, 이제. 얘는 더 쉬울걸? 범위 절대값 기호가 하나밖에 없잖아.
어우, 이렇게 거의 갑자기.
음, 왜냐면 x도 일보다 작고 y도 일보다 작아. 똑같아요. 그래서 y도 일보다 작거나 같아가지고 루트 삼을 일보다 크거든. 틀렸어요. 와, 이거 어려운 게 이런 문제가 다 있어? 근데 루트 삼 아니지? 아니야, 아니야. 무슨 말인지 이해돼? 딱 보면은 한 개 쓰게끔 돼 있지. 한 개씩 쓰게끔 돼 있는데 그때는 그 조건을 내가 안 봤단 말이야. 요 두 개의 조건에 의해서 최소값이라고 하는 게 그 지금 성립을 쓰면은 이 루트 삼 나왔지. 언제야? 언제 이 루트 삼 되는 거야? 둘이 서로 어떨 때? 같을 때니까는 얘가 얼마 될 때? 루트 삼 될 때. 얘가 얼마 될 때? 루트 삼 될 때. 그치? 그치? 그래서 x가 얼마야? 어? 무슨 일인데? 이렇게 되는데 왜 되지? 되네요. 미안해. 네. 최소값은 맞네, 다. 왜냐면 이게 이분의 일, 이분의 일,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거든. 이렇게 되면은 범위가 최대값 구하는 건데 최대값 구하는데 여기에서 마이너스
자, 얘는 이제 범위가 두 개가 나눠지겠죠?
y는 거.
그치? 그러면 첫 번째 이 범위는 그대로 x 빼기 일이니까
x 더하기 삼의 일 마이너스 x 삼의 일.
이건가? 이거는 실제로 근의 공식 구하면 허근이 나오지?
일.
허근이죠. 자, 만족할까요? 알고 있죠? 복소수 i는 대소 관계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없습니다. 얘는. 그리고 두 번째, x가 일보다 작아요. 그럼 이때는 마이너스 일이 붙여서 나오니까 이 앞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서 되겠지.
이거는 이렇게 있으면
그러니까 결국 얼마야? 됐죠? 그래서 이거는 근의 공식 구하면 되지. 이거 얼마입니까?
삼의
얘는 마이너스 일 뭐죠? 네, 얼마? 루트 이인데 이 범위를 만족해야 되니까 뭐야? 둘 다 되네, 답이.
그 다음에 얼마야?
이게 두 개. 자, 이제 이거 해봐.
삼의 이 마이너스 y
절대값 이엑스 빼기 사는 팔.
플러스 삼인 거.
오늘 중요한 건 이게 오늘 보면은 여기 이 차 방정식 뒤에 이거 다 예, 옛날에 예전에 작년에 여러분들 한 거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
이게 진짜 풀이 나중에 구해야 되겠는데 내가 지금 푸는 방식으로 답이 나오면은 충격적일 수 있어.
어떻게 해야지?
너무 어려워서. 자, 이게요. x가 존재해야 되겠지. 무슨 말이냐면은 최대값이 존재해야 되겠지.
이거를 여기 유형을 여러분들 이거 과제를 좀 주고 나서 하는 게 낫겠다.
존재해야 돼. 이거를 만족하는
여기 오늘 유형 어디야? 한 유형 십 몇까지는 그냥 숙제로 줄게. 작년에 해가지고 대부분 아마 거의 대부분 다 알 거야 아마. 뒤에 거 빼고.
이
거의 보세요. 유형 일 중에 유형 이.
하잖아요.
한 근이 주어진 경우 다른 근 구하는 거.
이걸
작년에 많이 풀었잖아. 이 차 방정식 한 근이 얼마인데 A 값 구하세요. 그 다음에 유형 삼, 이 차 방정식 활용.
플러스 C가요.
작년에 주구장창 했지?
이게 맞으면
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 조건. 이거 뭐겠어?
이게 일보다 크거나 같은 근이 존재하지 y가
바꿔야지. 그죠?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조건. 그 다음 이 차 방정식 허근을 가질 조건. 그 다음에 계수가 문자인 이 차 방정식 근의 판별. 뭐뭐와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 경우. 이거 항상 나옵니다. 그래서.
근이 모두 양수야 음수야?
근데 작년에 이제 중삼 때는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 관계는 안 배웠죠? 하지만 근과 계수 관계는 기억하세요?
안 하라고 했으니까 두 근 다 일보다 크거나 같다.
어. 한번 쭉 풀어봐, 유형. 내가 유형 어디까지 하냐면,
아니, 양수야 안.
근과 계수 관계구나.
그러면
이거 작년에 대부분 다 여러분 풀었던 거야. 계수를 잘못 보고 푼 이 차 방정식. 작년에 풀었던 기억나? 어. 그래서 여기는요, 웬만해서는, 자, 유형 십오 있죠? 유형 십오. 유형 십오까지는 한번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. 다음 시간까지.
있어야지만
어. 그리고 나서 중등에서 이제 안 배웠던 게 한 두 개 정도 있었거든, 유형이. 그거랑 나랑 같이 할 거야. 아시겠죠? 오늘은 지금 이거 진도부터 진도지만 일단 방, 이제 본격적으로 방정식 들어갈 때 필요한 걸 하는 거야. 자, 그래서 얘. 자,
y가 되는 거예요.
어떻게 해요? 이거는 그냥 범위를 나눠도 되잖아. 그지? 맞죠? 이제 범위 나누는 건 알겠냐? 첫 번째는 어느 경우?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랑 두 번째 x가 어 그런데 자 이제 절대값도 있잖아. 좀 생각해보자.
그 다음에 뒤에 거 봐봐, 뒤에 거. 뒤에 거 보면요.
어 절대값 a가 삼이야.
넣었을 때 양수가
그럼 이거는 굳이 a 범위를 안 나눠도 a가 얼마인지 알겠지? 얼마야? 뿔마삼 두 개지? 그러니까 이렇게 절대값기호가 하나만 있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하자고. 어떻게? 얘는 그냥 이거랑 몇 개? 두 개 있겠지? 그지? 그냥 이거 풀면 돼. 알았죠? 어. 그리고 자, 절대값 기호의 좀 성질들을 좀 우리가 파악합시다. 성질. 자, 성질들을 파악하는데 어떤 거냐? 절대값 기호의 중요 성질들이 있어요. 먼저, 자, 절대값 A 곱하기 절대값 B는요, A랑 B를 곱한 거에 전체 절대값이랑 같습니다.
판별식 구하면요.
알았지? 적어놔, 옆에다가. 어디 책이든지 뭐든지. 그 다음에 어떤 실수 A를 제곱한 거랑요, 절대값 A를 제곱한 거는 같습니다. 또 당연한 성질이겠죠? 어, 당연한 성질입니다. 이런 두, 두 개들이 많이